정신없이 잡습니다. 망둥어는. 망둥어만 제발. 망둥어 때문에 망했어. 아, 여기 포인트를 오기 전에 며칠 전부터 road view로 지금 검색을 해가지고 본 건데, 막상 와보니까 지금 차가 못 들어가게끔 차단봉을 쳐놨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소학계 장기사입니다. 오늘 낚시 왔습니다. 예. 서울에선 제일 가까운 인천의 서해바다로 왔어요. 여기는 인천에 속해 있는 어, 삼형제 섬이라고 해가지고 신시모도죠. 신도, 시도, 모도가 합쳐진 예, 섬에 왔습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공중화장실도 잘 돼 있어서 뭐 낚시하기에는 좋을 거는 같은데요. 네, 짐을 옮겨 와야 됩니다. 일단은. 오늘 낚시할 건데 지금 열한 시가 되면은 만조라서 지금 아홉 시 십오 분입니다. 빨리 세팅하고, 어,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어떤 대상어가 잡힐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지켜봐 주시죠.
이거 잡힌 것 같은데 역시 Nope. 역시 망둥어만 제발. 아씨, 망둥어 때문에 망했어. 원바늘 채비하고 있습니다. 밑걸림이 많아서 원바늘 채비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 원바늘, 투바늘 같은 경우를 쓸 경우에는 원바늘에 물고기가 물고 끌고 올 때 이 다른 한 바늘 때문에 밑걸림이 생깁니다. 원바늘이 좋습니다. 밑걸림이 많을 때는. 자, 망둥어는 무조건 방생합니다. 오유, 망둥어 씨알이 좋은 거 잡으셨네요. <laughs> 예. 어우, 씨알이가 커요. 예. 아, 축하드립니다. 아, 저희 아버님은 지금 낚싯대를 다섯 개를 피셨어요. 예. 아주 열정 넘치세요. 저도 미끼까지 달았으니까요. 또 지금 다시 한번 캐스팅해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가 난리가 났네요. 망둥어입니다. 사이즈는 실하네요. 네.
네, 망둥어 또 잡았어요. 아, 하지 말까? 어? 오늘 미끼는 염장 갯지렁이에요. 예. 정신없이 잡습니다. 망둥어는.
저기다 배 따서 이제 말려야지.
아, 배 따서 몇 마리 잡으셨어요? 많이 잡으셨죠?
세 마리.
아, 뭐.
세 마리 다 씨발 지금 몇 개는 다 떨어졌다 여기.
<laughs> 네, 첫 타임이니까 여기는 물이 빠져도 다 안 빠진대요. 그래서 낚시 할 수 있다고 그러시더라고. 아, 야간 이 라운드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만조가 열두 시인데 지금 일곱 시예요. 물이 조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으니까 지금 던져야 됩니다. 네. 물 들어오면 뭐가 들어온다? 고기도 들어온다. 어, 망둥어 사이즈가 크네요.
뭐가 두 개가 딸려 왔구나 저쪽에서.
어휴, 축하드립니다, 아버님. 예. 다음부터는 이제 망둥어는 안 찍을 거예요. 예. <laughs> 예. 예. 여러분들, 망둥어는 이제 안 보여드리려고. <laughs> 예, 이제, 이제부터 망둥어 잡은 건 안 잡은 겁니다. 네. 아, 날씨도 너무 좋아요. 예. 낚시하기 정말 아름다운 밤입니다. 네. 왜 이렇게 말 더듬어? <laughs> 한수. 아, 아 이거 카메라 킨 김에 보여드려요. <laughs> 망둥어 외에는 다른 어종을 구경을 못하네요. <laughs> 아, 열심히 하는데도 아, 네, 낚시 잘하고 이제 다음날 돼서 일곱 시 삼십 분 첫 배로 나가려고 합니다. 어, 즐겁게 낚시 잘 했고요. 뭐 망둥어만 잡히긴 했는데 <laughs> 아, 아쉽긴 하네요. 그럼 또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